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는 어, 충남 태안군 태안읍에 있는 어, 로얄링스 골프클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 로얄링스 골프클럽은 어, 오늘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어, 야간 아, 라운드를 준비를 마치고 내일부터 시월 어, 삼십일부터 야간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곳 로얄링스 골프클럽은 A코스 십팔 홀, B코스 십팔 홀 총 삼십육 홀 골프 코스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는 B코스입니다. B코스 십팔 홀에는 전체가 다 지금, 아, 머스크 엘이디 등으로 필드를, 어, 비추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B코스에서 직접 라운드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코스 컨디션 또한, 음, 잔디 상태 그리고 조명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 오늘 참석하신 네 분들의 성원, 그 다음에 또 많은 골퍼들의 로얄 링스에 대한 사랑에 힘입어서 정말 많은 투자와 투자를 거쳐면서 변화의 노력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또 이런 야간 라운드를 할 수 있는 아, 머스커 라이트의 그랜드 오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직은 좀 부족합니다. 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설에 이제 보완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다양한 의견들도 주시면 더 고맙겠고요. 더욱더 저희 로얄 링스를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인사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태안읍에 있는, 어, 로얄링스 골프클럽 B코스 지금, 어, 십 번 홀입니다. 십 번 홀 파파이브 롱홀이고 약간 그 중간쯤에 해저드가 있는 어, 정확한 아이피 지점 쪽으로 볼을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좀 나이트 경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한번 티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아, Good shot. 아, B코스 십육 번 홀 파쓰리 홀입니다. 지금 저는, 음, 버디 펫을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이곳, 어, 로얄링스 골프클럽, 어, 그린은 지금 이슬이 지금 살짝 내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린 스피드 한 이 점 칠팔 정도로 그린 플레이하기에 좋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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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위험하네.
조금 앞이 안 보이면 그냥 리모컨으로만 가자고요.
음.
리모컨은 지가 알아서 끌고 갈 거니까. 그럼. 어, 그러니까는 보내놓으면 돼. 어, 리모컨으로 가는
어, 충남 태안에 있는 어, 로얄링스 골프클럽, 어, 지금 B코스 그 육 번 홀 그 티박스에서 지금 티샷을 하고 음, 레이디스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 여기 이 홀은 그 좌측으로 보시면은 아, 이렇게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지금 어, 테라스 빌리지라고 하는 이쪽 로얄링스 골프클럽 일 박 이 일 어, 패키지 할 때 그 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어, 숙소입니다. B코스 육 번 홀 티박스 옆에 테라스 빌리지 전경이 있습니다. 로얄링스 골프클럽 어, 야간 라운드를 하고 있는데, 라이트가 엘이디 등으로 지금 설치를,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정말 밝습니다. 어, 이곳 어, 골프 코스가 링크스코스에서 어, 나무가 이렇게 별로 없고, 어, 그런 코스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조명을 설치를 해놨는데 정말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야간 라운드 하기가 정말 좋은 음, 컨디션입니다. 어, B코스 육 번 홀입니다. 육 번 홀 지금 세컨 샷 지점인데 거리는 한 팔십 미터 정도 거리에 남아 있습니다. 아, 조금 길었습니다. Good shot! Good shot!